저쪽 가라는 거야?
아, 들어가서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보면 되지. 어떻게 갈지를. 그지? 어떻게 하면은 올라,
것 같은데.
응?
아빠 와봐. 이쪽에서 나눠줘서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가서 우리가 미로를 풀어보자.
네.
응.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
왜?
그냥 아빠 똑같이 생겼나 보여주게.
현재 이용 인원이 초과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한여공원이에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자, 승민 엄마한테 가보자. 이제 줄을 서야지. 엄청난 줄인데.
현재 이용 인원이 초과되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가서 알파 블록 볼까?
여기서,
줄 서서 기다리면서.
여기서.
여기선 안 돼. 엄마, 우리가 그럼 줄을 다시 처음부터 기다려야 돼.
현재 이용 인원이 초과되었습니다.
저 밑에 가서 다시 기다릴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왜?
이야, 엄마가 저기서 기다렸는데 딴 사람도 줄 서 있는데 우리 줄 안 서 있을 수가 없잖아.
그럼 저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안 타는 사람들이야. 줄 타려면은 여기 줄을 서야 돼. 아빠 간다.
있을래.
어?
있으면 다 알파블록스.
그래, 아빠 손. 승민아, 아빠 손 잡아요. 아빠 간다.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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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